안녕하세요. 3분의 기적입니다. 30년 의사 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한 일상을 누리는 비결은 특별한 치료법이 아니라 바로 작은 습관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신가요? 출근길 차 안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면서 혹은 산책길에서 듣고 계실 텐데요. 매일 아침 3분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금 무거울 수 있습니다. 바로 요양원입니다. 나는 절대 요양원에 가지 않을 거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는 비결, 그것은 특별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지금 여러분의 아침 3분 운동 습관에 있습니다. 오늘은 김영길 한의사의 병에 걸려도 잘 사는 법을 바탕으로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73세 강영숙 씨의 이야기입니다. 2년 전 강영숙 씨는 유방암 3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걱정했습니다. 이제 어머니는 계속 병원 신세를 져야 하는 거 아니냐. 요양원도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 하지만 강영숙 씨는 달랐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도 매일 아침 단 3분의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강영숙 씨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저를 살려주시지만 제 몸의 주인은 저예요. 제가 제 몸을 포기하면 누가 저를 살리겠어요? 처음엔 정말 3분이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한 동작들이었죠. 그렇게 2년이 지난 지금 강영숙 씨는 암 관리를 받으면서도 여전히 혼자 장을 보고 요리를 하고 친구들과 걷기 동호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강영숙 씨가 매일 아침 했던 그 3분 운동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3분 숨비소리, 폐 건강을 위한 호흡 운동. 강영숙 씨는 항암 치료 때문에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빴죠. 그래서 시작한 게 숨비소리 운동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침대에 앉아서 시작합니다. 1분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기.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를 때까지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4초 동안 들이마시고 2초 멈춥니다. 1분 입으로 길게 내쉬기. 입술을 오므려서 후우 소리 내며 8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마치 촛불을 끄듯이. 1분 복식호흡 반복. 손을 배 위에 올리고 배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걸 느끼며 천천히 호흡을 반복합니다. 처음엔 4초도 못 참았어요. 근데 매일 하니까 10초도 거뜬해졌어요. 그리고 신기하게 머리도 맑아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가벼워졌어요. 강영숙 씨의 말입니다. 두 번째, 3분 상모 머리 돌리기 목과 어깨 건강. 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굳으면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그러면 어지럼증이 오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강영숙 씨는 화장실 다녀와서 세면대 앞에서 이 운동을 합니다. 1분 천천히 고개 돌리기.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5초 유지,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서 5초 유지. 각 방향 5번씩. 1분 머리를 원 그리듯 돌리기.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5번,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5번. 마치 상모를 돌리듯이. 1분 어깨 으쓱으쓱 올렸다 내리기. 양쪽 어깨를 귀까지 올렸다가 힘 빼고 스트롱 내립니다. 10번 반복. 목이 뻣뻣하면 하루 종일 짜증나잖아요. 근데 이거 3분만 하면 목이 시원해지고 머리가 가벼워져요. 상모 돌리는 것처럼 머리 돌리면 정말 신명나요. 세 번째, 3분 발끝치기 하체 근력과 혈액순환. 자료에 보면 70대가 되면 근육량이 20대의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다리 근육이 제일 먼저 빠집니다. 다리에 힘이 없으면 넘어지고 넘어지면 골절이 오고 그렇게 요양원으로 가게 됩니다. 강영숙 씨는 아침 식사 준비하면서 부엌에서 이 운동을 합니다. 1분 제자리에서 발끝치기. 양손은 싱크대나 식탁을 잡고 제자리에서 걷듯이 좌우 발끝을 번갈아 바닥을 탁탁 칩니다. 60번 빠르게. 1분 발뒤꿈치 들어 올리기. 양손으로 식탁을 잡고 발뒤꿈치를 들어 발끝으로 섭니다. 5초 유지하고 내립니다. 10번 반복. 1분 무릎 높이 들어 제자리 걷기. 천천히 무릎을 높이 올리며 제자리에서 걷습니다. 60걸음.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처음엔 30초도 못했어요. 근데 매일 하니까 다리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계단 오를 때 확실히 달라요. 자, 이제까지 세 가지 3분 운동을 소개했습니다. 3분 숨비소리, 폐 건강. 3분 상모 머리 돌리기, 목과 어깨 건강. 3분 발끝치기, 하체 근력. 다 하면 9분입니다. 아침에 그렇게 9분씩이나 운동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맞습니다. 9분은 길죠. 그럼 하나씩 돌아가면서 하세요. 월요일 3분 숨비소리, 화요일 3분 상모 머리 돌리기, 수요일 3분 발끝치기, 목요일 3분 숨비소리, 금요일 3분 상모 머리 돌리기, 토요일 3분 발끝치기, 일요일 좋아하는 거 하나 선택. 이렇게 하면 부담 없죠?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겁니다. 자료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루 10분 운동을 1년 하면 근육량이 20% 증가하고 낙상 위험이 50% 감소한다. 3분씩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3분 의자 스쿼트, 허벅지 근력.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합니다. 천천히 앉고 천천히 일어섭니다.
1분에 10번, 3분이면 30번. 무릎이 아프면 완전히 앉지 말고 반만 앉아도 됩니다. 3분 벽 팔굽혀펴기, 팔 근력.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 서서 벽에 손을 대고 팔굽혀펴기를 합니다. 1분에 10번, 3분이면 30번. 여자분들은 이게 특히 중요합니다. 팔에 힘이 있어야 넘어졌을 때 손으로 짚을 수 있거든요. 3분 균형 잡기, 낙상 예방. 한 발로 서기를 연습합니다. 처음엔 의자를 잡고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각 발 1분씩 총 2분. 마지막 1분은 일자로 걷기. 발꿈치와 발끝이 닿게 천천히 걷습니다. 3분 손가락 운동, 치매 예방. 양손을 쫙 펴고 손가락을 하나씩 구부렸다 폈다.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1분. 주먹을 쥐었다 폈다 반복. 1분. 손뼉을 박수 치듯 치되 손가락 끝만, 손바닥만, 손등만. 1분. 손 쓰는 게 뇌 자극에 제일 좋대요. 저는 TV 보면서 해요. 이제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내 몸의 주인은 나입니다. 의사는 병을 진단하고 치료 방향을 제시합니다. 약은 증상을 완화하고 치료를 돕습니다. 하지만 결국 내 몸을 살리는 건 나 자신입니다. 매일 아침 3분 운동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이 선택이 10년 후, 20년 후 여러분의 삶을 결정합니다. 강영숙 씨는 지금도 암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완치된 게 아닙니다. 3개월마다 검사를 받고 약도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영숙 씨는 말합니다. 나는 암 환자가 아니라 암을 관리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매일 아침 3분 운동하는 사람이에요. 이 차이가 중요합니다. 병을 가지고도 잘 살 수 있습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살 수 있습니다. 그 비결은 오늘 아침에 3분 운동에 있습니다. 자, 그럼 내일 아침부터 뭘 하시겠습니까? 눈 뜨자마자 침대에서 3분 숨비소리, 화장실 다녀와서 세면대 앞에서 3분 상모 머리 돌리기, 아침 준비하며 부엌에서 3분 발끝치기. 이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내일 아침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3분의 기적은 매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출근길 차 안에서, 집안일을 하시면서, 산책길 공원에서 어디서든 들어주시는 여러분, 오늘 이 운동들을 매일 하시면 분명히 더 건강해지실 거예요. 여러분도 강영숙 씨처럼 침대에서, 화장실에서, 부엌에서 이 3분 운동들을 실천해 보시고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어느 장소에서 운동하셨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많은 분들께 건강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당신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
내 몸의 주인은 나입니다. 매일 아침 3분만 투자하면 요양원 걱정 없는 건강한 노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몸은 어제보다 더 건강해지셨습니다. 내일 아침 또 만나요. 3분의 기적이었습니다.